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드디어 8월달 리그전 마지막 날이 됐고요. 오늘도 공격 4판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가볼 배치고요. 이번 리그전에 제가 첫 판을 매번 망했었는데 오늘만큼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합은 슈미 복제를 사용을 해줄 거고 로켓벌룬 20마리에다가 파티법사 2개, 골렘 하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놨어요. 설계는 먼저 5시 라인에서 벌룬들과 워든 그리고 전비를 넣어주면서 무적을 써줄 거고요. 헤드헌터까지 넣어가면서 퀸을 자르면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무적받은 전투비행선의 슈미 복제로 홀과 모놀리스 쪽 그리고 석궁까지 한번 잡아볼 거고, 클성 빠진 애들은 6시 쪽으로 유인을 해주면서 퀸과 함께 골렘이 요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바바킹은 요쪽부터 요렇게 들어가고요. 이 마법 제작소만 바바킹 갈 때 파티법사로 또 잘라주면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게 해주면서 월브, 월브 요렇게 사용을 해주고 이쪽 벽에도 월브를 써주면은 퀸과 골렘이 여기까지 정리가 가능해 보이고요. 또 바바킹으로 여기 투석기 라인도 정리가 가능해 보입니다. 부족한 쪽에다가 로챔까지 넣어가면서 확실하게 라인 정리를 해줄 거고, 그러면 어느 정도 한 요정도 라인까지 초반 파트에서 정리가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남은 구간 11시부터 3시 정도는 로켓벌룬과 얼음 스펠 이렇게 활용해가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벌룬과 함께 전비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전비 넣고 워든 넣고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주면서 무적, 그리고 슈미 복제 준비합니다. 내려주고 분노, 복제, 투명타워가 빨리 발동을 해야 돼요. 아, 이거는 홀 안 깨지고 발동하겠네. 괜찮아. 투명 한번 더 쓰면 돼. 다시 써주고 이러면 이제 홀을 잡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계획대로고 이제 아처로 유인을 해주면서 라바 끌고 오고요. 파티 법사로 살짝 길정리, 그리고 퀸을 넣어줍니다. 할 수 있다 이번 판은. 독도 깔아주고요. 시간은 1분 정도 지났습니다. 자, 이제 골렘 받쳐주고 여기다가 바바킹 넣고요. 지금 월버 한번 넣어봅니다. 바바킹 쪽에다가 얼굴 붙여주고 파티법사로 여기 길정리. 지금 퀸이 좀 아프거든요. 퀸 쪽에 투명까지 한번. 그리고 바바킹 쪽에다가 월버 한번. 퀸 스킬 써야겠다. 그리고 로챔 붙여버립니다. 월버 한번 더 써야겠어. 바바킹 쪽에 터졌다. 킹 스킬 눌러주고. 로챔이 벽 안에서 변수인데? 해골함정은 또 왜 이렇게 나와? 아, 야, 로챔아 왜 거기 있니?
야, 이러면은 글쎄요, 로켓벌룬도 한두 마리 넣어봐야겠는데? 좀 부족해 보입니다. 남은 시간 50초대 좀 빡세죠? 지금부터 이제 작업 들어가야 돼. 사이드 쪽 날려주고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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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주고 쭉쭉 넣어줍니다. 한 번 더 얼려주고 미니언 여기 한 번 더 얼릴게요. 벌룬 넣고 이거 다 넣고. 아, <laughs> 잠깐만. 아, 좀 많이 꼬였는데? 야, 시간 애매하다. 아, 이게 뭐야. 설계 열심히 했는데 월부 쪽에서 완전 망했어. 바바킹 쪽에 월부가 안 뚫리면서 로챔을 못 잘랐습니다. 와, 이거 방탄은 거의 다 잘랐는데 결국 마지막 날까지 첫판 완파가 안 되네. <laughs> 에이, 글쎄요. 이렇게까지 못 먹었으면 완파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세 번째로 가볼 맵이고요. 지금부터는 진짜 완파 좀 해야 되는데 이번 판은 그냥 일렉용 슈미복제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설계는 여기 방출기를 번개로 날려주면서 12시 대공포 쪽으로 로켓벌룬 3마리 넣어줄 거고요. 일렉용 본대 파트는 2시부터 3시 라인에서 쭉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슈미복제로 홀이랑 모놀리스, 클성 요쪽 라인 한번 잡아볼게요. 자, 번개부터 써주고요. 로켓벌룬 3마리 대공포까지만 이렇게 날려주고 베드 한 마리로 여기 아처타워 잘라줍니다. 아우, 베드 죽겠다. 자, 그 다음에 본대 파트 들어갈게요. 쭉. 그리고 전비 넣고 워든. 아, 일렉용 2마리나 무적 못 받은 건 조금 빡센데? 일드 쪽에다가 분노 한번 주고 슈미복제 내려주면서 복제 씁니다. 다시 투명. 세 번째 투명. 로챔을 못 자르겠죠? 못 자를 것 같네. 아, 이렇게 되면은 킹퀸 그냥 여기다 붙일게요. 워든 쪽에 붙여주면서 후반 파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장 쪽에 아처 미리 로얄 챔피언 넣어버리고요. 타이탄은 사이드에 붙입니다. 오케이, 대공포 잘리면 일드 좀 더 살 수 있니? 오케이. 얼굴은 잠깐 대기할게요. 이제 얼굴 워든타워 어그로 빼주면서 헤드헌터 한번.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 구간이 좀 빡세다. 투명이랑 얼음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좀 인지를 해줘야 되고, 투석기랑 저기 분노타워 구간, 저기를 대처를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로켓벌룬 하나 있는 거는 일단 아껴주고 미니언으로 대포 정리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거의 다 왔다. 여기서 챔 스킬 써주면서 로챔 버릴게요. 그리고 바바킹 스킬, 여기서 헤드헌터 넣어주면서 투석기 열립니다. 로켓벌룬 넣어주고요. 이제 다 넣었죠? 아처 한 마리 남았네. 요거는 완파 나옵니다. 아이고, 세 번째 판만에 완파. 아, 첫 판이 완파 됐어야 돼. 그게 열심히 한 건데. 네, 요게 마지막으로 가볼 배치입니다. 이번 리그전 마지막 공격이죠. 막판은 그냥 뿅뜨라 조합으로 간단하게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러는 4마리를 준비를 해줬고요. 이번에는 번개 대신에 그냥 분노 하나 더 추가를 해봤어요. 설계는 먼저 퀸을 작업장 쪽 이쪽에 넣어주면서 대공포 라인까지 자르고 복귀를 할 거고요. 이 저장소는 도둑고블린으로 잘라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복귀했던 퀸은 당연히 3시 쪽에 풀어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드드라 파트는 4시 쪽부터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동시에 슈미 복제로 홀과 모놀리스 정도까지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퀸부터 넣을게요. 퀸 넣고 힐러 4마리, 도고 2마리, 뇌전이 하나 나오네요. 일단 잘라주고 천천히 합니다. 금광 잘라주고 복귀하자. 여기서 복귀. 안 잘라도 돼. 시간이 더 없어. 이제 여기서 풀어주고 드래곤 한 마리만, 아, 벌룬 한 마리만 넣어주고 드래곤 쫙 뿌려줍니다. 이제 다 넣고요. 워든 무적. 드래곤이 너무 지금 투석기 쪽으로 가긴 합니다. 우선 슈미 복제부터 잘하자. 내려주고 분노 복제, 다시 투명. 그리고 드래곤 파트에 분노 한번 쓸게요. 슈미 복제 쪽에다가 더 이상의 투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드래곤 쪽에다가 투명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바바킹 넣을게요. 마지막 투명도 드래곤 쪽에 쓸까? 아니면 로챔 넣을 때 걷다 쓸까? 드래곤은 버리자 이제. 오케이, 분노타워 빠질 때까지 잠깐 존버합니다. 남은 시간 1분 30초고요. 힐러가 아직 살아있어. 이 정도면 괜찮다. 잠깐만, 로챔 지금 넣을까? 슬슬 넣습니다. 바바킹이 몸빵하고 있죠 이제? 여기서 킹 스킬 헤드헌터 한번.
퀸이 저기서 설마 또 벽을 칠 것 같긴 한데 안 쳤으면 좋겠어요. 제발 돌아나가라. 아, 우리 퀸 역시나 저 벽 치면 너 벽 한 번 더 쳐야 된다, 퀸아. 진짜 그러지 마. 너가 사람이라면 그러지 마. 사람 아니죠, 캐릭터죠. 아, 잠깐만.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오케이. 근데 시간 많이 가긴 했어. 로챔을 살려야겠다, 이거. 챔 쪽에 일단 투명. 제발, 시간이 좀 애매해. 아처 여기 뿌려주고 나머지 30초. 워든 얼리고요. 헤드헌터. 퀸 스킬 그냥 누릅니다. 시간이 얼마 없다. 아싸, 오케이. 된 거 같죠? 나이스. 와우, 그래도 완파 반타작했다. 402한파로 이번 리그전 마무리합니다.